그래서 말씀을 잘 해주신 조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지금 당장에 이렇게 삼백오십 이상의 혈당이 나오셨으니까 일단 인슐린을 약을 쓰거나 급하게 혈당 관리를 먼저 하시는 게 목표고요. 그다음에 혹시 혈압이나 고지혈증 같은 어, 그런 증상을 갖고 계시면 그런 혈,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관리도 잘 하시도록 하시고, 그다음에 중요한 게 체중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너무, 어, 너무 기름진 음식 또는 인스턴트 음식, 그다음에 흰쌀, 흰 밀가루 이런 음식은 최대한 자제를 하시고, 아까 시청자분께서는 굉장히 관광버스 운전하시면서 급하게 아무거나 드셨다 그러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꼭 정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그다음에 급하게 드시지 마시고 꼭꼭 오래오래 씹어서 좀 그런 식사 습관을 가지도록 하시고요. 물론 당연히 자연식품인 채소, 해조류 좋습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신선한 채소나 어, 해조류 위주의 식사를 하시되 어, 어, 향신료를 쓸 때는 정제된 어떤 흰 설탕이나 흰 소금, 그다음에 어, 엠에스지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좀 조미료는 대신에 뭐 식초라든지 레몬즙이라든지 이런 천연적인 향신료를 써서 좀 음식을 좀 신경을 쓰도록 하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운동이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운동은 당뇨 환자한테 필수입니다. 필수이기 때문에 특히 운동 중에서도 유산소 운동하고 근력 운동을 동시에 해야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매일매일 규칙적으로 꼭 운동을 하시도록 하는데, 단 지금 혈당이 삼백 정도 이상일 때는 너무 혈당이 높은 상태에서 운동을 하시면 급작스럽게 저혈당에 빠지실 수가 있으니까 약간 삼백 이하로 좀 떨어졌을 때, 어느 정도 혈당이 안정됐을 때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시는 습관을 가지도록 하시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굉장히 중요한 게 스트레스 관리거든요. 사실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게 되는데, 이 스트레스 호르몬은 어, 인슐린 분비에 좀 문제를 교란을 일으키기 때문에 꼭 스트레스 관리를 자기만의 방식을 찾아서 하셔야 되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혈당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지금은 아니지만 좀 당뇨 합병증이 나올 수 있을 때 발 관리 잘 하시라 그러잖아요. 혹시 무좀이라든지 약간의 상처가 났을 때 그게 궤양이 안 되도록 바로바로 소독해서 치료하는 좀 그런 발 관리에 특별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당뇨라는 거는 어, 몸에서 그 당을 분해하고 이 조절하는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의 밸런스가 깨졌을 때 나타나는 질환인데, 어, 제일형은 선천적으로 인슐린 분비가 안 된다거나 아니면 그런 경우에는 이제 선천적으로 태어나서부터 당뇨를 갖고 계시기 때문에 그거는 뭐, 어, 방법이 외부에서 인슐린을 주사하는 방법밖에 없고요. 이 전화하신 시청자분처럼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사실 후천적으로 췌장 기능이 이상이 있어서 음, 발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인슐린을 주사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한방으로 어떤 이런 소갈병에 해당되는 인슐린은 한방적으로 접근을 해서 췌장 기능을 되살리는 방법으로 접근하는 치료 방법도 있겠죠.
네, 이렇게 당뇨병에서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 최호정 원장님, 그렇다면 한의학에서 바라보는 당뇨병 어떻게 보고 있나요?
네, 일단은 한의학에서는요, 이 소갈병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 소모된다, 갈, 갈증이 나고 말라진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요. 당뇨병을 상소, 중소, 하소로 나누어 가지고 치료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뇨병이란 걸 한방에서는 어떻게 보냐면은 뭔가 소모되고 과열되고 이런 것들이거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어떤 심장이나 이런 데 열이 간다든가, 아니면 음식물을 많이 부적절하게 먹어서 비위에 열이 쌓인다든가 이런 쪽으로 이제 진단을 하고, 상소, 중소는 치료가 좀 잘 된다고 봤고요. 하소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장 질환까지 당뇨가 좀 오래된 거라서 치료 기간이 오래 걸리고 관리를 하는 쪽으로 좀 봤었습니다.
네, 뭐 당뇨도 진행 단계에 따라서 적절한 치료 방향이 조금 다르게 설정될 것 같긴 한데요. 자, 우리 시청자님께서는 지금 당뇨 초기로 진단을 딱 받으셨잖아요.
그렇죠.
지금 현재 뭐 이틀가량 약을 복용하고 계시다고 했는데 양방에서는 이렇게 당뇨의 진단을 받았을 때 인슐린 주사나 뭐 약을 통해서 혈당 수치를 낮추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과연 한방에서는 또 어떠한 방법으로 치료를 할지 궁금한데 박선 원장님 혹시 다른 점이 있을까요?
네, 어, 양방에서는 당연히 당뇨 수치가, 어, 혈당 수치가 높아지면 인슐린, 처음에는 약을 주시고 그걸로 안 되면 인슐린 주사, 주사를 맞게 되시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양방에서는 당을 어떻게, 당을 이렇게 외부에서, 어, 인슐린을, 부족한 인슐린을 주사를 하거나 주입을 해서 적극적으로 떨어뜨리는 방법을 하는 거고, 한방에서는 왜 당, 혈당이 오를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었는지 그 환경을 개선하는 데 주안점을 두는데요. 감기로 치면 사실 독감이 걸렸을 때 열이 많이 났을 때 보통은 급하면 사람들이 소염제도 먹고 항생제도 맞잖아요. 근데 한방에서는 뭐라 그러냐면, 아, 이거는 독감이나 감기가 걸린 거는 본인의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렇다라고 그랬을 때 급하게는 항생제를 쓰지만 근본적으로 면역력을 높여주는 치료를 하게 되는데 그 차이가 양방과 한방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급할 때 인슐린을 계속 맞거나 이렇게 먹게 되면 물론, 어, 혈당이 잘 떨어지겠죠. 그런데 이런 경우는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을 그 췌장의 기능을 살려서 인슐린을 분비되게 해야 되는데 계속 외부에서 주입되는 인슐린 호르몬에 의존을 하게 되면 본인의 췌장 기능은 점점 점점 퇴화가 돼서 결국에는 너무 그 의존성이 생기기 때문에 어, 한방에서는 이런 췌장 기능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그 다음에 어, 당뇨는 합병증이 무서운데, 자, 합병증이 생기는 게 당뇨의 합병증은 일단 혈액에 어, 당의 농도가 높아지면서 굉장히 끈적끈적하게 되면 고지혈증이 오게 되고, 그렇게 되면 심장에 부담이 돼서 고혈압도 오게 되고, 심하면 이런 이 혈관에 뭔가 자꾸 이 기름때가 끼게 되면 뭐 뇌경색이라든지 심근경색이라든지 이렇게 혈관 질환으로 발전이 되기 때문에 이런 후유증을 최대한 이, 어, 혈액순환을 개선을 해서, 어, 합병증을 낮추는 게 한방의 치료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최효정 원장님께서, 어, 소갈병에 해당되는 당뇨는 상소, 중소, 하소가 있는데, 사실 상소는 자, 몸에서 자꾸 이, 어, 점도가 끈적끈적해지는 건 왜 그럴까요? 화 때문에 그렇거든요. 화나 열 때문에 그러는 건데 상소라는 거는 이 심장 위쪽으로 열이 쌓이는 거예요. 이럴 때는 심장의 열을 꺼드려야 되는데 이 전화하신 분이 눈이 먼저 뻑뻑하셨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상소의 증상은 눈이 굉장히 건조해진다거나 아니면 입술이 바싹바싹 마르거나 입이 빨개진다거나 아니면 얼굴에 열이 올리는 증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상소에 해당되는 경우는 이 심장의 열을 꺼주는 치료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중소라는 변은 위에, 위장에 열이 쌓이는 증상이거든요. 그 증상은 먹어도 먹어도 위에 열이 쌓이니까 먹자마자 바로바로 소모를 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먹어도 먹어도 계속 배가 고프시고, 그다음에 먹기는 잘 먹는데 계속 체중이 줄어드세요. 이 환자분도 전화하신 분도 체중이 한 삼 킬로그램 정도 빠지셨다 그랬기 때문에 상소나 중소가 조금씩 해당이 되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위장에 열을 끄는 그런 치료를 어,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하소라는 거는 신장에 열이 쌓이는 경우인데 이 신장에 열이 쌓이는 경우는 어, 음양의, 음양의 밸런스가 있을 때 뭔가 음기가 자꾸 빠져나가면 열기가 이렇게, 어, 허열이 자꾸 뜨게 되는 이런 경우는 남자분들 같은 너무 정력을 과도하게 소비하셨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사실 하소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신장에 쌓여있는 열을 좀 끄는 그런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어, 보통 이제 당뇨다 이런 거 걸리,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주변에서 뭐가 좋다 뭐가 좋다 자꾸 말씀을 하시는데, 한방에서는 이렇게 상소, 중소, 하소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적절한 어떤 보조요법을 받으시고 싶으시면 반드시 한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하셔가지고 본인이 어떤 데 해당되시는지 정확히 판단을 하셔서, 어, 적절한 일단 도움을 받으시고, 음, 거기에 따라서 앞에서 말씀하신 대로 일단 생활관리도 열심히 잘 하셔야 되겠죠.
네, 맞습니다. 뭐 어느 한쪽에 치우쳐서 의존하기보다는요, 내 몸 상황 상태에 따라서 적절한 처방, 진단 후에 치료를 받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자, 저희가 시청자님과 전화 상담을 했었을 때 전화 끊기 전에 여주 달인 물을 또 드시고 계신다고 했잖아요.
그쵸.
뭐 여주 혈당 강화 보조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기는 하지만 박소연 원장님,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보시나요?
어, 사실 당뇨는 처음에 사람들이 과식을 해서 인슐린이 과다 분비를 해요. 자꾸 자꾸 쓰다 보니까 어, 이게 기억을 하기에 많은 양의 인슐린을 과다 분비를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당뇨병으로 되는데, 당뇨병은 못 먹어서 생긴 병이 아니라 많이 먹어서 생긴 병이잖아요. 그래서, 어, 당뇨를 관리한다는 것은 뭐를 먹어서 치료하는 거는 없고, 이거를 먹었을 때 혈당을 덜 높이는 그런 음식을 섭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주도 마찬가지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본인의 어, 증상에 맞춰서 원인에 따라서 맞는 약을 드시는 게 좋기 때문에 일단 그것도 여주를 드시는 것도 조금, 어, 증이 맞으면 도움은 되지만, 특히 동의보감에서 여주는 성질이 차서 비위가 허약하거나 이렇게 허약한 분들한테는 오히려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분들한테 여주가 맞는 건 아니니까 본인도 정확한 좀 진단을 받으시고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